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에 이제 이 배달비에 관련돼 가지고 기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거기에 보면은 이제 뭐 배달비가 이제 좀 과하게 붙여진다라는 이야기죠. 그 이야기인즉슨 그게 꼭 뭐 어떤 그 점주들, 점포를 운영하고 있는 점주들이 붙여 먹는 것처럼 이야기할 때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점주들은 거기에 10원짜리 하나 자기 돈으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이 자영업, 특히 배달업종 같은 경우에는 이 배달 앱들의 늪에 빠져 있어요. 이게 참 늪이에요. 점점 내 몸이 그 늪에 빠져들고 있는데 거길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점점 목까지 차올라오다 와도 빠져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점점 배달하는 그 들어오는 앱을 통해서 들어오는 배달이 많으면 많을수록 제살 깎아 먹긴데도 그거를 거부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거부할 수가. 점점 더 이런 횡포라고까지 얘기할 수 있는 앱들의 이런 과도한 수수료 부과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한번 지금 현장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는 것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서 조심스럽게 이 내용을 한번 제가 그냥 작게나마 한번 이렇게 분석 아닌 분석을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보면 저희가 매장에서 판매하는 금액이 있고요. 플러스 거기에 배달비가 있어요. 배달비가. 근데 요즘에는 단건 배달이라고 해서 또 그게 거기에 배달료가 또 붙습니다. 그러니까 배달료에 배달료가 붙는 거, 이게 단건 배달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물건값은, 저희가 파는 물건값은 똑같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 꿀고구마 피자라고 지금 예시가 나와 있어요. 이게 오늘 아침에 저희 매장에서 배달이 간 그 음식을 그 빌지를 갖고 하는 거예요. 자, 꿀고구마 피자에 치즈 크러스트가 추가하다 보니까 매장에서 판매되는 금액은 11,900원입니다. 11,900원이에요. 그러니까 뭐 11,900원에 뭐 좀 여기서 이게 어떻게 11,900원짜리가 18,300원으로 둔갑을 하느냐, 이거를 한번 우리가 한번 보자는 거죠.
원래 우리가 11,900원인데 여기에서 보면 치즈 크러스트 포함해서 13,900원, 2,000원이니까 15,900원으로 된 거예요. 피자 가격이. 근데 배달료가 2,400원이 붙어 있죠. 그 2,400원은 앱 회사에서 별도로 제가 말씀드렸죠. 배달료 플러스 배달료가 있다고. 그 배달료가 2,400원이 붙은 거예요. 그러면 피자 가격에 마이너스 4,000원이라고 하는 요게 뭐냐면 피자 가격에 앱 회사에서 저희한테 요구하는 배달료예요. 손님한테 6,400원을 부과한다, 배달료를 요구하면 손님들이 배달을 시키시겠어요? 안 시킨단 말이에요. 그 눈속임을 하는 거예요. 니네가 배달료를 우리한테 4,000원을 줘라. 손님한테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는 걷다가 4,000원을 붙이는 거야. 그러니까 피자 가격이 15,900원으로 바뀌는 거죠. 11,900원짜리가. 거기에 배달료 4,000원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15,900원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저희의 매장에 그러면은 15,900원이 저희 매장에서는 판매 금액이 되는 거예요. 그걸 기준으로 해서 앱 회사에서는 수수료도 붙입니다. 점포에. 보통 한 10%라고 보시면 돼요. 뭐 누구는 뭐 어디는 6.8%, 어디는 8.8%, 뭐 어디는 9.8% 이러는데요. 제가 볼 땐 거의 10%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차이는 있습니다. 앱 회사별로. 그런데 저는 대충 봤을 때 10%예요. 왜냐하면 6.8% 붙이는데도 6.8% 붙이는데도 또 걔네들은 그 뭐라 그러지? 회비식으로 또 받으니까, 또 월에 또 그걸 받으니까. 그러나 또 그것이 없는 데는 단건 배달의 수수료가 높으니까 그렇게 해서 거의 10%를 가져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보세요. 배달비가 6,400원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18,300원이 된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 제가 배달 최초에 할 때 우리가 배달비 2,000원 주면 배달을 해줬었어요. 여기 동네에 배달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 친구들만 하고 할 때는 전화로 다 배달 주문을 하시면 11,900원짜리 고구마 피자, 치즈 크러스트 추가한 꿀고구마 피자가 13,900원이면 갔었어요. 그리고 좀 올라서 3,000원 됐을 때는 14,900원에 갔던 거죠. 근데 지금은 얼마에 가요? 18,300원에 갑니다. 이런 것들이 어떤 요인이냐? 뭐 인건비 상승 요인, 뭐 이런 거죠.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많이 둔갑을 한 거예요. 그리고 앱 회사가 거기에 발을 담그고 계속 장난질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걸 누가 못하게 할 거냐는 거예요. 이걸 누가 감독할 거냐. 감독하는 사람이 없어요. 감독하는 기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횡포를 부리는 겁니다. 여러분 부동산에도 부동산 거래하게 되면 수수료가 붙어요. 그죠? 아파트는 뭐 수수료가 얼마, 이 상가 같은 경우는 수수료를 어떻게, 법정 수수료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얘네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들 마음대로 붙입니다. 한 앱 회사가 붙이면 다른 앱 회사들도 다 붙이고요. 한 회사가 수수료 시스템을 잘 만들어 가지고 기가 막히게 빼먹으면 그걸 다른 앱 회사들도 다 따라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길 다 따라, 그냥 전국이 다 똑같아져요. 그러니까 뭐냐, 뭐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 그 폭이 없어요. 하나라도 더 팔려면 이런 앱 회사들을 탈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부당한 걸 알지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자영업자들은 자영업자들대로 점점 더 힘들어지는 거고요. 여기에 이런 것들이 치고 들어오죠. 인건비가 치고 들어왔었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치고 들어오죠. 그러니까 마진이 점점 더 없는 거예요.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장사를 할 수 없는 구조로 이 사회는 점점 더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자영업을 하는 분들, 지금 하고 있는 분들, 앞으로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정말로 깊이 생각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